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 뉴스입니다. 테슬라는 상하이에 건설 예정인 메가팩 공장에서 일월 고용인을 고용 시작하였다고 합니다. 이 공장은 연간 만 대가량 생산이 가능한 공장이고 메가팩 생산으로 연간 이백억 달러 수익 창출이 가능하답니다. 이백억 달러면 엄청난 수익입니다. 이번 메가팩이 테슬라 전기차와 더불어 수익 창출에 가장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지금 미국에서 생산하는 메가팩은 이미 매진되어 이천이십사 년까지 더 이상 수주를 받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받고 있다고 합니다. 에너지 저장 메가팩은 앞으로 전기차 시장만큼 커질 것 같습니다. 엄청난 시장입니다. 메가팩 시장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영국에서 모델 쓰리 롱 레인지가 출시하고 배송이 유월부터 예정이라고 합니다. 이제 영국뿐만 아니라 유럽 시장에 본격적으로 테슬라 전기차가 배송될 것 같습니다. 독일, 덴마크, 노르웨이에서는 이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엄청난 속도로 유럽을 장악하고 있습니다. 기가 베를린에서 지금 램프업을 엄청나게 시키고 있습니다. 현재 주당 오천 대인데 앞으로 만 대 이상 생산할 거라고 합니다. 이로써 중국에서 배송하여 유럽에 수출했던 게 이제 기가 베를린에서 제작하여 바로 육로로 인도를 하기 때문에 원가 절감이 많이 발생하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가격 인하의 폭이 커질 것 같습니다. 가격 인하를 하면 기가 메가시 가솔린 차보다 가격이 싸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게임 체인저입니다. 기가 전기차가 가솔린 차보다 싸면 모든 사람이 전기차에 선호를 하게 되고 결국 전기차 시대가 올 것 같습니다. 최근 일론 머스크가 가격 인하를 정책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것은 전기차 시장의 지배력을 강화하여 앞으로 테슬라가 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지배하겠다는 의도에 숨어 있다고 합니다. 더 도와주는 것은 최근 리튬 전기차 시장의 가장 큰 배터리 시장인 리튬이 가격 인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지금 삼분의 일 가격으로 떨어지고 있답니다. 그러면 배터리 가격이 삼분의 일 가격으로 떨어지면 전기차 가격을 더 인하할 수 있는 마진이 가지게 됩니다. 이로써 엄청난 수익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국에서 S 모델 S와 X의 고급 차종이 천 대가 텐진항에 도착하여 중국 시장에서도 계속적으로 지배력을 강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국에도 평택항에 도착하여 앞으로 한국과 중국의 모델 X와 X의 어, 인도가 되면서 앞으로 이피에스 성장에 큰 기대가 됩니다. 고급 차종은 마진이 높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월 십이일 스타쉽이 발사 시도 예정입니다. 스타쉽은 기존에 열 명 이하의 인원을 발사하였는데 이번에는 스타쉽은 백 명 이상의 탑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스타쉽이 백 명 이상 가능하다는 것은 한 번에 달나라를 백 명 이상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화성여행도 가능하다는 겁니다. 이번 스타쉽의 성공이 앞으로 일론 머스크의 야심찬 포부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스타쉽이 성공되면 앞으로 화성여행이 가까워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만간 달나라 여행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발사로 백 명 이상이 탑승하여 달나라를 갔다 올 수 있습니다. 이번 스타쉽은 발사하면 다시 원래 발사한 곳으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재활용이 가능하고 엄청난 수익 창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월 십구일 날 테슬라 발-, 시-, 실적이 발표 예정입니다. 이번 실적은 모든 사-, 애널리스트가 실적이 잘 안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최근 테슬라 차량 가격 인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피에스와 실적이 잘 안 나올 거라고 예상하지만 원자재의 리튬, 어, 많이 인하, 가격 인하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테슬라 주가는 잘 반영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테슬라 실적에 모든 사람이 집중하고 있, 있습니다. 테슬라 실적이 좋으면 테슬라 주가는 앞으로 두세 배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것 같습니다. 주가는 결국 상승합니다. 상승해서 엄청난 수익이 벌 수 있을 때까지 계속 buy and hold입니다. 테슬라 주가는 한번 상승하면 두 배, 세 배 상승합니다. 기존에 모델 Y가 양산되었을 때 열 배 이상 상승하였습니다. 이번에 사이버트럭 양산이 시작하면 최소 다섯 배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이번 기회에 엄청난 수익을 벌 수 있도록 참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